짠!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리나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이일, 여기는 패밀리 데이고요. 패밀리 데이 기념해서 지금 휘슬러로 보드 타러 갑니다. 예! 오빠도? <laughs> 지금 시각은 새벽 네, 다섯 시 이십사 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새벽같이 일어나서 가야 돼서 지금 약간 피곤하긴 한데 날씨가 좋다고 해서 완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깥은 온도 칠흑이에요. 어, 저희는 지금 출발해서 한 두 시간 넘게? 두 시간 넘게 가서 휘슬러에 도착해서 열심히 타볼 예정입니다. 처음이라 조금 걱정이 되는데 뭐 죽진 않겠죠. 그러면 이따가 중간에 날이 환해지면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저희는 중간에 맥도날드에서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지금 약간 지금 비몽사몽 오고 있어요. 짠! 우리의 아침. 헉, 동이 트고 있습니다. 어, 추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네요. 김불을 들고. <laughs> 그 반대편 산다. 되게 예쁘다. 어, 빨리 차 타자. 너무 추워. 너무 추워서 잘 타야지. 어? 아, 오. 커피. Thank you. 다시 휘슬러로 go go go. 짠! 저희는 드디어 휘슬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부츠 갈아 신고 이제 데크 들고 올라갈 거예요. 어, 근데 너무 추워요, 오늘. 지금 한 영하 한 칠, 팔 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얼른 갈아 신어볼까요? 음, 변신했어요. <laughs> 더 챙길 건 챙겨야겠다. 카드랑 아이디만 챙겨가지고 가열. 보드 데크 들고. 저는 지금 티켓 사려고 티켓줄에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보이는 게 휘슬러 빌리지고요. 오늘 패밀리 데이라고 티켓이 반값이어가지고 원래 one day pass가 백오십 불 넘는데 반값에서 tax 포함해서 팔십일 점 구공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들어갑니다. 저희는 드디어 휘슬러 블랙콤에 도착했습니다. 이야. 스위스 갔을 때 봤던 알프스 같아요. 그런 멋진 이 view를 공개하겠습니다. 날씨가 맑아가지고 아 진짜. 그럼 전 이만 보드 타러 가겠습니다.
얘가 설계도 높은가 보다.
오, 맛있어? <gasps> 귀여워. 이리와, 이리와. 어, 얘 좀 봐, 귀여워.